내가 할 수 있어. 네가 못하면 못 가.
백핸드.
저번에도 30번 아니야?
저번에 저번에
어? 자, 오늘 몇 번이야?
35번
아, 오늘 쪼잔하지 않냐?
나 40번 가야
40번 가야지.
40번 40번에
어? 아, 40번. 아, 스윙 정확하게 해야 돼.
대신 않을 거예요.
아니, 그렇게 많이 안 움직여도 돼.
지금처럼 받았으면 모르는데 백드라이브 대신에 이렇게 밀면 안 되고 백드라이브 나중에 이렇게 펼치는 거예요.
천천히. 하나, 다시 청석들이 이러면 곤란해. 하나, 둘, 넷, 넷, 다섯, 여섯.
지금
아, 다시.
지금 동작에서 게임 잘할 수 있게 그걸 해드릴까요?
하나, 둘, 다시.
아니면 백드라이브 하는 좀 시간 걸리니까 어떻게 나와요?
공 보고 움직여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단은 기본 안정성 있게 넘기는. 예.
발 한번 굴려요.
여덟, 아홉, 그렇지.
공을 최대한 굴려요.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아, 다시.
그렇지. 그렇지. 자, 그러면 서브 리시브를 그거를 중요한 거는 상대방이 서브 넣었을 때 헤드를 좀 내려서 보통 깔려놓은 서브 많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공 보고.
헤드를 이렇게 내려서 얇게 공을 이렇게 얇게 굴려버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다시.
얇게 굴려서 밀지 말고. 그렇죠. 그때 조심해야 되는 거는 라켓이 이렇게 되면 라켓이 면이 일로 오죠. 일로 빠져요. 라켓 면이 이렇게. 라켓 면이 검정색이 저쪽을 바라보고
하나, 둘, 다시.
대고 들지 말고 앞으로 지금처럼 얇게 굴려봐요.
하나, 에헤이. 하나, 둘, 움직여야지, 움직여야지.
그렇지. 얇게 굴려.
원리가 있지, 어떻게 하요?
얇게 굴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그렇지.
내가 회전을 매기는 거야. 라켓 굴려서 회전 매겨. 얇게 굴려. 자, 종이 한 장 두께 굴려봐요. 그렇지. 이렇게 종이 한 장 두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열셋, 오케이. 이거 봐줄게.
계속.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다시.
그렇지. 계속 굴려요. 계속 대고 들지 말고 회전을 매기는 거야. 아래에서 앞으로, 아래에서 앞쪽으로.
이름 바깥이죠, 바깥.
하나, 둘,
응?
바깥.
바깥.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다시.
굴려. 들지 말고 회전 매겨. 서브 회전 매기듯이 빠르게 돌아야 돼. 그걸 잘해야 이걸 얻어맞잖아요. 공이 밋밋하면은 오늘은 여기 저기를 할 때 코너. 가운데 이렇게 쏠리면 다 얻어맞는다.
예.
무슨 말인지 알죠?
하나, 다시 잘 봐, 처음부터 잘 맞춰요.
회전 걸어서
하나, 에헤이.
다시 또 회전 얇게 굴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얇게 굴려. 공이 오면 이렇게 뻣뻣하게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낮추면서 자세를 낮춰야 될 거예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선생님 자세가 공이 낮으면 낮춰야 잘 보일 거 아니에요. 근데 서서 여기가 너무 이렇게 펴져 있어요. 그게 아니고 다 낮춰서 이렇게 높으면 높은 대로 낮으면 낮은 대로.
그런데요.
열둘, 열셋, 열넷,
코인으로 잡으면
아니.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아니야. 빼고 서브.
예. 잡는 감각 괜찮기 때문에 코너만 주면 돼요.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다시.
근데 너무 목속같이 서 있지 말고 좀 낮춰야 돼요. 그렇지. 낮춰봐야 돼. 그렇지. 계속 굴려. 굴려서 앞쪽으로, 앞쪽 방향으로. 들지 말고 굴려. 기다리지 말고 마중. 지금은 대구는 거고.
자, 하나, 둘, 셋, 다시.
공이 오면 여기서 이렇게 마중 들어가야 되는데, 선생님 다 오면 여기서 계속 들잖아. 그게 아니라 내가 매일 회전 얇게 굴려 들어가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다시.
지금처럼 들어와야 돼. 스윙이 앞으로 들어와야 돼. 그렇지. 손목 돌리면서 앞으로 들어와야 돼. 계속. 그렇지. 이렇게 들어와야 돼. 그렇지. 지금처럼 들어와야 돼. 계속 굴리면서 종이 한 장 두께로 굴려.
하나, 둘, 다시.
그렇지. 계속 굴려.
보고, 하나, 아, 다 보고.
회전. 계속 굴려. 그렇지.
하나, 둘, 셋, 다시.
좋아요. 계속 손목으로 어깨 힘 아니야. 들지 말고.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자, 끝에 라인. 굴려서 앞으로. 지금처럼 굴려서 앞으로.
보고 움직여야 돼. 막 움직이는 거 아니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렇지.
또 아래 팔 더 내리고. 계속 굴려서 앞으로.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괜찮아. 간격을 키우면 돼.
아, 따라가야지.
계속.
둘,
계속.
셋, 넷, 다섯.
계속 굴려 얇게.
보고, 보고.
얇게 굴려 앞쪽으로. 마찰력으로 앞으로.
하나, 둘, 다시.
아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들지 말고 굴려서 앞으로. 굴려서 앞으로. 계속. 자, 회전 매겨봐, 회전. 힘으로 뽑아주는 게 아니라 회전 매기는 거야. 손목 스냅으로. 그렇지. 손목 스냅으로. 그렇지. 이 간격을 알아야 돼. 힘만 주면 몰라요. 부드럽게 힘 빼고 부드럽게 헤드. 헤드가 돌아야지. 원반. 원반 던지듯이 부드럽게.
끝까지, 끝까지 집중해야 돼.
부드럽게.
끝까지 뚫어져라 봐야 돼.
계속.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힘 더 빼고.
무슨 말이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상대방 공이 세게 오면은 그걸 다 선생님이 힘을 팍 줘서 하면은 공이 뭐랄까 무게가 강강이면 이게 뭐랄까 저 안에 떨어지기 쉽지 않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선생님은 순하게 받으면서 부드러움으로 이렇게 공에 밀리지 않으면서 부드러움을 걷어야 완충돼서 저기 떨어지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여섯, 일곱, 아헤이.
기다리면 안 되고 들어와야 돼. 그렇지. 작은 동작으로 들어와야 돼. 헤드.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다섯, 봐줄게.
좋아. 여러분. 자, 일자로 스트레이트로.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다시.
그것도 그치, 스핀, 그치, 스핀, 스핀, 오케이, 스핀, 오케이, 오케이.
안 맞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그 감각을 키우면 돼요. 잘하고 있어요. 잘하는데 뭐. 그 감각.
준비하고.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일곱 봐줄게.
스핀, 스핀. 계속 굴려요. 가볍게 굴려서, 그렇지. 그렇지. 계속 굴려요. 계속 굴려요. 오케이. 잘했어. 그 감각 키우면 돼. 얇게 굴려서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다시.
계속 아래서 네트에 걸리면 팍 라켓 내리면 돼. 계속.
다시. 하나, 둘, 시, 시, 하나, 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시.
잘했어. 자, 지금 제가 반 커트도 들었거든요. 그러면 커트 상대방이 커트 세게 치지 않고 보통 커트 날라갔을 때 지금 동작하고 똑같이 거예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다시.
상대방이 선생님 서브를 리시브했다는 가정하에 자, 갑니다. 힘으로 들어서 아까처럼 회전이 엉덩이 뒤로 빼지 말고 앉는 사람 엉덩이 뒤로 빼지 말고
끝까지 가.
이렇게 되지 말고 이렇게 무릎을 낮춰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끝까지 가야지 맞는 느낌이 안 생기잖아, 그지?
엉덩이 뒤로 빼지 말고. 그렇지. 공 밑으로 가야 공이 안 굴러거든요. 엉덩이 이렇게 되지 말고 무릎 공 밑으로 앉아봐. 그렇지. 공 밑으로 앉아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지.
그렇지. 맞아. 그 자세 맞아. 맞춰.
일곱, 여덟, 아홉, 하나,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그리고 밀면서 해야 돼. 선생님도 커트볼이 약한 이유가 커트볼이 오면 엉덩이 뒤로 빼면서 밀면서 하잖아. 그게 아니라 맞춰서 이 상태에서 여기 하체를 던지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엉덩이 뒤로 빼면서 팔을 이렇게 밀잖아. 그럼 커트는 다 걸리죠. 그래서 네트에 걸린 이유가 밀어서. 중간에 중심을 뒤로 빼지 말고 앉아. 아니, 앉아. 앉아서 힘 주지 말라고. 부드럽게 얇게 굴려봐.
네, 아래서, 뒤가 아니고 아래서 헤드.
35, 36, 37, 38,
그렇지. 지금처럼. 헤드를 내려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다섯,
그렇지.
37, 세 번 잘 넘겨.
그렇지. 부드럽게. 얇게 굴리면 돼. 세게 안 해도 돼. 가볍게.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그렇지.
그렇지. 엉덩이 뒤로 빼고 앞으로 미는 것만 하지 마. 다시. 세게 하려고 하지 마. 그렇지. 그렇지. 차분하게. 차분하게. 그렇지.
53, 오케이. 자, 혼자서
아래서. 그렇지.
9번에 50개야. 9번에 50개. 5분 쉬었다 할게.
그렇지. 그 원리만 아시면 돼요. 그렇지. 팔만 내려와서 부드럽게 굴리면 돼.
내가 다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돌리면서, 그렇지. 헤드 돌리면서. 그렇지. 헤드 돌리면서. 잘했어. 그리고, 잘했어.
네,
두 번, 두 번. 자, 그냥 앉았다가, 그렇지.
네,
앉았다가, 그렇지. 그렇지. 앉았다가. 좋아요. 다양하게 보내봐. 그렇지. 다양하게 보내봐. 세게 안 해도 돼. 침착하게. 미는 것만 하지 마. 엉덩이 뒤로 빼고 미는 것만 하지 마. 그렇지. 딱 앉았다가, 딱, 그렇지. 앉았다가, 딱. 자, 잘했어. 잘했어. 그렇게 생각하면 돼. 괜찮아. 별 두려워하지 마. 딱 기다렸다가 앉았다가 다 오면, 예, 부드럽게 올리면 돼. 그렇지. 그렇지.
그거 안 하면 되네요.
앉기만 하면 돼. 공이, 커트볼을 들어 올린다.
내가 안 하잖아.
앉아서 이렇게 들어 올린다 생각하면 돼. 앉았다가 들어 올려야지. 그렇지. 그것만 하면 다 들어가. 어깨를 하지 말고 헤드, 헤드. 그렇지. 얇게, 얇게 굴리면 돼. 그렇지. 윗방향 굴리면 돼. 헤드만. 그렇지. 앉았다가 헤드만 살짝 굴리면 돼. 그렇지. 그렇지. 맞아. 공 밑에 앉았다가 엉덩이만 뒤로 안 빼면 돼. 앉았다가 살짝 헤드만 굴려. 그렇지. 헤드만 돌리면 돼. 네. 잘했어. 계속 괜찮아. 굴려 계속. 힘 빼고.
이제 가급적이면은 커트볼 이제 요 말아주는 동작이 빠르면 이제 약간 이거 수근 각도에서도 갈 수가 있는데 너무 일자에서 너무 이렇게 들어올리니까 공끝이 좀 높게 돼요.
네. 아, 약간 좀 볼까요?
아이고, 한 70도?
네.
70도로 나와보세요. 맞아, 그 정도 충분해. 딱 좋아. 그렇지. 공끝도 살면서, 자, 지금은 힘으로 했지.
네.
굴려야, 헤드를 굴려야, 그렇지. 이렇게 회전을. 항상 헤드를 굴려. 힘하고 상관없어. 헤드를 굴리세요. 그렇지. 쭉 묻혀, 헤드. 그렇지. 헤드 굴려. 그 정도. 그 정도. 다 괜찮아요. 앉았다가 자기 포인트에 딱 맞춰놓고.
힘들어? 어.
오래간
그치, 오래 설명이
무릎은 덜 아파요.
그러면서 무릎이 원래 아파요.
좋았어.
무릎 아파야지 너는 키가 커. 자꾸 움직여야지 키가.
헤드.
무릎이 니네가 아프면 아픈 게 아니라
그렇지. 좋았어.
자꾸 아프게 만들어. 어? 뭔 얘기인지 알지? 맞게 바꿔.
좋았어.
자, 형도
계속.
아, 그래도
잘하시는데 계속 그렇게.
설정이 상관없어요.
얇게 굴려.
여기랑
까만,
70도.
네.
너무 들지 말고 70도 정도 앞으로.
까만 걸로 튀겨.
그렇지. 발을 앞으로 굴려. 그렇지.
그렇지. 아, 맛있지?
그리고
예.
섞이게 섞여야지.
계속 굴려.
맞지?
그리고
<laughs> 아, 어떻게 하라 그랬어?
계속
그렇지.
계속 굴려.
네. 아, 자, 숙이고 팔꿈치 이렇게.
계속 굴려. 그렇지.
라켓을 이렇게 흔들리면 안 돼.
계속 굴려.
그냥 그대로 잡고 팔꿈치가 그대로 와야 돼. 동생 하는 거 같잖아. 그지?
계속 굴려.
네, 아이는 그거 다리는
아,
회전 먹이는 거야.
제가
그러니까 그거는 아직 동생이, 수준, 예, 어서 오세요. 수준이니까 너는 제자리에서. 아직 다리만 얇게 벌리고.
자, 굴려.
하나, 둘, 다시.
계속 굴려. 네.
하나, 둘, 다시.
들지 말고 헤드 굴려.
정확하게 손목이 움직이면 안 된다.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잘했어요. 지금 너무 너무 잘했어요. 지금 각도 좋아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오, 열넷,
이게 공끝도 탁 뻗으면서 살면서 회전도 많이 먹거든요. 입문. 앞으로는 상대방이 뭘 간에 지금 동작을 다 맞춰요.
그래요?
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구분이 그러니까 안 된다는 가정하에
예.
열여덟, 열아홉, 그렇지.
지금 각도로 아래에서 앞으로, 아래에서 이 정도에서 아래에서 앞으로 이 상황 다 말아봐요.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그럼 그 감각이 생길 거예요.
아, 일단 성은 사실 이거 각도 많이 달라져서 근데 그건 괜찮을까요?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네. 상대방은 백은 무조건 지금 각도로 다 감아요. 무조건.
네.
서른하나, 서른둘,
서브든 뭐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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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각도로 감아서 앞으로.
네.
서른셋, 왜 어딜 봐?
네, 그거 두 강좌가 틀려요.
그래서 약간 예.
계속 굴려야 돼. 알겠죠?
네가 한 거 아니야?
근데 그 할 때 중요한 거는 이거 집중해야지만은 발. 여기서 거리 못 맞춰서 엉덩이 뒤로 빼고 이렇게 치면 못 앉아서
다시. 자, 딱 숙이고 스윙 좋아. 근데 준비 자세 할 때 이게 약간씩 흔들리는 경우가 있거든.
잘했어요. 예.
이게 이렇게 이게 흔들리면 안 돼.
앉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이
예, 앉으셔야 돼요.
예.
이걸 딱 끼는 거야. 그래서.